8대 시의회 후반기 첫 행정사무감사가 오늘로 끝났습니다. 올해는 사라진 바지락을 통해 태화강의 수중 생태계 환경 변화에 집중 조명했고, 폐기물 매립장 침출수 사태를 통해 환경오염과 민간시설의 사후관리 문제를 지적하는 등 의미 있는 감사가 이뤄졌다는 평가입니다. 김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장 공백 사태의 빌미를 제공한 의회 사무처를 향한 집중포화로 시작된 후반기 첫 행정사무감사.
법적 소송으로 가지 않고 위원회 차원에서 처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의회 사무처가 불이행을 했기 때문에 4개월째 의회가 파행 상태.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사람들이 지금 좀 회피용으로 다 빠지고 있고 이 위원회를 개최를 해서 이 진상을 밝혀야 된다 생각하고요.
연간 400톤가량 쏟아졌던 태화강 바지락이 완전히 자취를 감춘 현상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태화강의 빨라진 유속과 퇴적 등 환경적인 변화가 바지락 어장 황폐화 원인으로 지목되며 지자체의 실태조사 이행 계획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미생물이 생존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뻘밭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태화강 서식지에서 쓸려 내려간 그 실트들이 다 이렇게 이제 모여 있는 게 아닌가.
수년째 침출수를 바다로 흘려보내고 있지만 지자체의 시설 개선 명령을 따르지 않고 있는 민간 산업 폐기물 매립장 실태도 쟁점이 됐습니다. 민간 시설의 사후관리 허점이 집중 질타를 받으며 추가로 추진 중인 민간 매립장의 적절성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적합 통보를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적합 통보 받은 세 곳이 오염수가 바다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하천이든 인근의 저희 주택가든 흘러가지 않을 법이라 있으면 20년, 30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행정사무감사를 마친 시의회는 오는 19일부터 12월 10일까지 울산시와 교육청의 내년도 예산안 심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ubc 뉴스 김영환입니다.